강프로입니다. 자, 유한양행 봅니다. 자, 유한양행 일단 12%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금요일날 지금 주말인데 지금 바이오 종목군들 중에서는 할 종목이 뭐 그렇게 뭐 반도체처럼 확 많진 않은 상태입니다. 근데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1차적으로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게 알테오젠과 HLB예요. 근데 여기서 HLB는 일단은 매매하면 안 됩니다. HLB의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HLB는 당장에는 매매가 어려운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최근에 상당히 많은 반등이 나왔죠. 근데 반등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하락폭이 훨씬 더 큽니다. 그 하락폭을 회복했을 때는 바닥부터 꼭지까지 한 100% 이상 상승하는 그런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구간, 그러니까 그 이후에 조정을 또 받아야 돼요. 이런 구간까지 한다면 바이오의 한 사이클이 다 지나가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FDA 통과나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자, 그럼 그 내용에 맞춰서 유한양행을 보면 어떻게 볼 수 있나요? 가격대를 이제 돌파한 그런 시점에 와 있다는 거죠. 이 시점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를 이어가야 됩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뭐 면역항암제 관련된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는 비만 치료제 관련된 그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어떤 거든 가격 돌파가 먼저 나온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유한양행 주가 기지개, 면역항암 이중항체 선정 주목. 그리고 밑에 내려보잖아요. 그러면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10시 31분 금요일이죠. 10% 올라 88,100원에 거래되고 있다. 뭐 비슷한 가격대입니다. 밑에 쭉 내려보면 면역항암 이중항체는 두 가지 종류의 표적을 동시에 인식하고 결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암치료제로 알려져 있다. 자, 요런 것들을 앞으로 시판하고 통과하고 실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너무 디테일하게 알라고 노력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여기에 빠지고 어려워집니다. 자, 주가가요, 올라갈 때는 반드시 미래 가치를 반영하면서 올라갑니다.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바이오를 볼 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 유한양행의 시가총액이 7조 1787억 올라섭니다. 기본적으로 한국 시장의 바이오는 10조를 기준해서 갈립니다. 10조로 올라가면 그러니까 10조 이상 올라가면 신약 개발에 대한 성공 이상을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10조 이상 가는 제약바이오 종목이 있다. 그러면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알테오젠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개발한 내용, 지금은 적자를 보고 있지만 새롭게 개발한 내용을 가지고 흑자 전환할 수 있고 그 기대감에 대한 폭이 적용이 되면서 주가가 꾸준히 올라갔고 10조를 돌파한 게 올해가 처음입니다. 그렇죠? 물론 HLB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급등락이 크다 보니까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 무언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10조를 넘나들던 때가 있었지만 그래도 최종적인 벽은 10조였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봐야 되는 게 기대감이 깨졌을 때는 10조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근데 알테오젠은 10조를 기준해서 버티고 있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 유한양행은 그쵸? 기본적으로 흑자를 보고 있습니다. 실적 대비해서 주가를 보면 싸진 않아요. 싸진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 기본적으로 흑자를 내고 있는 현금 흐름이 갖춰진 상태에서 신약 개발까지 더한다면 10조는 그냥 올라간다. 여기서 기본적인 현금 흐름의 프리미엄, 즉 지금 진행하고 있는 면역항암 그리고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흑자 전환이 될 것에 대한 기대감까지 반영을 했을 때 지금이 시작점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가격을 먼저 보라는 거죠. 앞으로 기대감이 있었을 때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대감을 가지고 가격을 봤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폭은 이 정도까지 낼 수 있습니다. 1월 1일부터 7월 5일까지 400%가 넘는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매매를 어떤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보면, 자, 태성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입니다. 언제 공략했는지 보세요. 돌파하는 구간에 공략을 했죠. 50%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어냅니다. 며칠 걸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바이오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HLB 한번 보시죠. 최근에 여기 굉장히 큰 폭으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FDA 승인 관련된 기대감이 또 발생하고 있습니다. 진양곤 회장이 선수는 선수입니다. 근데 그 전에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항상, 그렇죠? 그랬을 때 뭐 21%, 4%, 중간에 손절한 내용도 있지만 뭐 13, 18, 31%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그쵸? 이것조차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33, 18, 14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여기 알테오젠 말고도요, DI 같은, 그쵸? 반도체 종목군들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모두 다 동일한 구간에 공략을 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가격대를 봐야 되고 판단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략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유한양행을 보면 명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죠. 고가 돌파를 했다는 점. 돌파하기 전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부침이 심하죠. 그리고 이 돌파하는 구간이 딱 나왔을 때는 시세를 연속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시세를 연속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기대감이 계속해서 작용을 해야 되는데 두 가지입니다. 유한양행, 즉 기업 자체적으로 기대감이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시장이 기대감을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기대감은 뭘까요? 시장이 급락하지 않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그건 어디서 나올까요? 금리에서 나옵니다. 특히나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입니다. 금리가 5.5%인데 지금 무슨 소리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요걸 뒤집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5.5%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앞으로 금리가 낮아졌을 때를 먼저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점, 즉 종목 장세가 벌어지고 있는데 종목 장세가 벌어지는 게 단순 수급에 의한 그런 내용이 아니라 올라가는 모든 종목에 대한 내용, 즉 호재거리는 올라가고 나서 우리가 보더라도 문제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다고. 그래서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유한양행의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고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 이런 매매 전략 관련된 내용은 여기 유한양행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은 2주 동안 내가 수익 구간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2주 안에 수익 전환이 안 됐다. 그럼 손절을 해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한 가격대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 무엇보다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이제 고가 돌파를 한 유한양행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유한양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 그쵸? 유한양행을 포함해서 반도체, 바이오 매매한 내역을 실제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정도의 매매를 내가 꾸준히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가격 분류를 하고 그리고 그 가격 판단을 어떤 식으로 해야 실시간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